안녕하십니까. 이슬람 사원 건립 반대를 하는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 난민대책 국민행동입니다. 얼마 전 이렇게 이십삼 일 날에 민주당 소속 구의원 일곱 명을 사퇴하라 이렇게 요구하는 집회가 있었습니다. 대구에서. 대구 북구 대현동 이슬람 사원 건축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더불어민주당 소속 구의원들의 사퇴를 촉구했다. 여기 일곱 명이 있는데, 외국인 눈치 보느라 주민들 피눈물 흘리게 하는 의원들 당장 사퇴하라. 이 민주당 의원들이 이슬람 사원 건립을 반대하는 주민들, 그 주민들을 외면하고 왜 이슬람 사원을 짓지 못하게 하느냐, 지어야 된다. 네, 욕이 나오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어, 썸네일 중에서 여기, 여기 위에 거 보면 목숨 걸고 한국 온 수준, 엄마가 환호했어요. 목숨 걸고 한국에 도망쳐 올 수밖에 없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 두 개 영상 한번 볼 텐데요. 보시죠. 같이 한번 보시자고요. 뭐라 그러는지.
제가 한국에 사는 이유는 이란에서 히잡 써야 돼요. 하지만 한국에서 치마하고 어, 모든 옷을 입을 수 있어요. 아, 이란에서 안 돼요. <laughs> 히잡 써야 돼요. 한국에서 더 편해요. 이란에서 여자들은 노래도 어, 할 수 없어요. <laughs> 네.
그럼 가수였다고 했는데.
아, <laughs> like, 저, 정말 가수, 큰 가수 되고 싶어요. <laughs> 하지만 이란에서 안 돼요. 못해요. You should, uh...
자, 그리고 두 번째 영상.
좋습니다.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어떻게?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좋은 친구 될 것 같아요, 우리 여기. 네, 그렉, 그렉 베이고, 그렉 베이고.
네, 선생님.
좀 한결같은 사람일 것 같아요. 음도 좀 한결같던데.
사실 이 청하 씨의 벌써 열두 시라는 노래를 저렇게 순수하게 부르는 사람도 또 흔하지 않을 거예요.
아쉬운 거잖아요.
네. 성격이 되게 온순하시고 여리다 그럴까요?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아니, 호다는 평소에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
어, 저는 사실 한 번도 노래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이란에서 여자들이 노래를 하면 불법이에요.
어? 네, 불법이라서 여자들이 많이 안 배우고 사람들이 앞에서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처음 해보고 제 가족도 제가 노래하는 거를 처음 볼, 거, 볼 거예요. 네.
이, 이 안에서 나오는
아니 그러면은 그 이란에서는 여성분들이 노래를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네. 어, 있는데 하고 싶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 가서 콘, 거기서만 하고 거기서 콘서트 하고 해요. 근데 이란에서는 어, 유명해지기 전에는 바로 차단을 시켜요.
어, 진짜 그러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불러봤는데 어때요?
네. 어, 굉장히 처음에 많이 떨렸어요. 근데 새로운 경험이라서 더 하고 싶어요.
네, 보셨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가 얼마나 무시무시한 종교인지 다들 뭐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는 여성들이라면 그 어떤 사람보다 더 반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 이슬람 사원이 건립되는 것을, 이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정말 혐오 세력이고 인종차별주의적이고 종교를 차별하는 사람들입니까? 네, 저희 자국민우선 국민행동, 난민대책 국민행동은 이슬람 사원 건립을 반대합니다. 감사합니다.